여기 오신 여러분들을 많이 초대해 주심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찾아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토요일 아마 약속이 너무나도 많으십니다. 또 집안에 할 일이 많으심에도 우리 애들들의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모든 내빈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그리고 오늘 우리 결혼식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오신 너무나도 바쁘신 분입니다. 오늘 아침 일본에서 전도 행사를 마치고 또 오셨습니다. 여의도 아닙니다. 여기 순복음 강남교회 당회장님으로 계신 최명호 목사님과 또 3교구장을 맡은 이태남 목사님의 사회의 조화가 또 배가 되어서 오늘의 우리 결혼식을 더 아름답게 꾸며주심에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항상 결혼식이 끝나면은 바로 또 떠나면은 서로 이별이 되는데 또 일일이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되나 또 그렇지 못하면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의 가정의 예사나 경사가 있을 때는 항상 찾아주시면은 뵐 것을 약속을 드리고 여기 나온 우리 양가 식구들이 여러분 앞에 인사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 양가 식구들 한번 일어나 주시죠. 앞을 바라보고 계세요. 네, 차려 경례. 네, 감사합니다. 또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를 또 마련해 주심에 여러 가지 고마운 분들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애쓰게 들려주시고 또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로 오늘의 결혼식을 올려서 우리 가정에 며느리로 보내주신 우리 사돈 네 분 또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제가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제가 가장으로서 느낀 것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제 모습이 부끄럽습니다. 또 애들들의 모범이 되고 가정의 알뜰한 그런 살림을 했기에 오늘에 있음을 우리 아내인 요배님에게도 한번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죠.
오늘의 우리 영광을 우리 가족과 우리 아내에게 바치겠습니다. 또 오늘의 이런 행사가 있다 보면은 단점이 발견되기 마련입니다. 그런 거는 다 잊어버리시고 좋은 점만 많이 보고 가서 좀 잘 살기를 바라는 여기 계신 부모님들이나 저나 마찬가지시죠. 축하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앞으로 제가 우리 아들하고 며느님한테 부탁이 있다라면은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다시피 제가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주기만. 우리 아버지 우리 큰애는 주기철입니다. 그런데 저는 모르고 지었는데 기철 목사님이 상당히 유명하시다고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사는 데 있어서 100의 1%만이라도 양보하고 또 배려하고 또 봉사하는 아름다운 정신을 가지고 살기를 저는 원하고요. 또 우리 며느님한테는 교육자님만큼 사랑하는 꿈나무들에게 길이 아니면 가지 말라는 진실된 말만을 꼭 가르쳐 주시고 본인 자신도 그런 길을 택해 주실 것을 당부를 드리면서 또 오늘의 이렇게 즐거운 오늘의 이런 행복된 이 자리가 우리만이 아니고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도 함께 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끝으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행복과 건강이 함께 하시고 사업 번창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엄마 아버지 지금 주차장에 <laughs> 그대로 차 안에 두셔서요. 모시고 좀 빨리 또 제가 시골에 모셔다 드려야 됩니다. 너무 오래 아침부터 두 분 행복하게 사세요. 딱 여기는요, 저희 그 엄마 아버지 이제 모시고 빨리 내려가야 돼서 지금 내려가 보겠습니다. 행복하시고요. 회장님, 2014년 CBMC 영동 CBMC 회장님 결혼식장에서 지금 저는 다녀갑니다. 감사합니다. 엄청 살아온 삶이 말해주듯이 분홍꽃 아름다운 여기 온 이 화환들이 엄청 많습니다. <laughs> 엄청 우리 회장님 엄청 열심히 살아온 또 삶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 이렇게 우리 회장님, 그러면 저는 여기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참여는 못하지만 저는 그러면 엄마, 아버지가 계시는 주차장 빨리 집에 모셔다 드려야 됩니다. 안녕히 계세요.